농림축산부에서 치매 예방 프로젝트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, 노래랑 춤이랑 만들었던 부분인데, 아이고, 이거 기억하시는 분이 있구나. 난 몰랐어요, 춤을. <laughs> 내가 해놓고서도. <laughs> 아이고, 어제 혹시 방송 보셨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생각보다. 에? 아, 멋있었다고요? 아이고, 다들 눈에 감기 걸리셨나? <laughs> 아이고, 나 생각보다 미스터처럼 나와가지고 세상에. 아유, 아, 좋았어요?
너무너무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방송 나올 게 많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곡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에? 내 마음이에요. 내가 마음대로 할 거예요. <laughs> 이번에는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까 하는데, 제가 항구의 남자 노래할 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, 제가 항구의 남자는 여러분들이 음, 틀렸어요. <laughs> 청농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하셨어요? 어, 쏘리 쏘리. <laughs> 여러분들 제 나이 돼보세요. 왔다 갔다 하고 이것저것 다 힘들어 죽겠고 어제 뭐 했는지 모르겠고 하루하루 틀리고 진짜 세상이 힘들어 죽겠네 진짜. 창농. <laughs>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. <laughs> 제가 하 제가 하, 제가 항구의 남자를 이번에 창농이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하셨어요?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구의 남자는 어, 진짜 잘한다. <laughs> 아무리 못해도 내보단 잘할 거예요. <laughs> 자, 갑시다. 준비하시고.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. 들어간 잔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담아 웃지를 마라.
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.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.